첫 출근한 미지.
쥐 같은 거.
언니처럼 문서 파쇄 작업을 하려는데 작동법을 몰라 삐그덕.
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엄마를 보고 놀란 미래. 엄마의 표정에 의심스러움이 가득 차 있습니다.
너 서울에서
엄마.
너 염색했어?
어.
아이고 잘했다. 웬일로 이렇게 이쁜 짓을 다 했대? 어? 아이고 야 잘했네 잘해. 밥 먹어. 자, 아이고 그 머리 안 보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.
엄마는 미래인 걸 알아보지 못했네요. 다행인데 속으로는 좀 서운하지 않을까요?
무슨 전화?
할머니 간병인 너 연락 안 된다고 나한테 전화 왔더라.
나 바쁜데?
백수가 뭐 한다고 바쁘냐?
나 일해.
2시까지 딸기밭으로 오세요.
쌍둥이 자매 미래와 미지의 바뀐 삶, 둘 다 걸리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?